짠! 안녕하세요. 에이미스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25년 6월 36번 지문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랑 관련된 지문이었습니다. History repeats itself라는 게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자주 쓰는 표현 있잖아요. 자주 쓰는 약간 문구 같은 건데 여기에 삽입 구문이 하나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콤마를 앞뒤로 찍어주고 있다는 거. 얘는 이제 그냥 들어온 문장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문장의 주어는 history고 이것의 동사는 repeats입니다. history가 단수기 때문에 반드시 s 신경 써줘야 하고요. 목적어가 역사가 그 자체로 반복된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주어랑 목적어의 자리가 쓰인 게 동일하죠. 그러면 여기는 재귀용법을 써줘야 됩니다. 재귀용법은 강조냐 아니면 재귀용법 그 자체로 뭐 목적어 자리에 쓰였냐에 따라서 생략이 가능하기도 하고 불가능하기도 하죠. 이때 재귀용법은 목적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할 수가 없고요. 또한 주어랑 같기 때문에 it으로 바꿔주는 거는 안 됩니다. 주어랑 같으면 재귀용법을 쓰는 게 원칙입니다. 사람들이 종종 역사는 반복된다 라고 말한대요. 근데 여기서 모의고사 글의 특징이 하나 드러나는데요. 보통 모의고사 글에서는 어떤 소재든 간에 통념, 그냥 사람들, 우리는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글은 필자가 이거랑 반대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그냥 people이 일반 사람들이잖아요. 한마디로 통념적으로 역사가 반복된다 라는 말을 굳이 왜 하겠어요? 이 필자는 그것에 반대를 하니까 이런 소재를 쓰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이제 글을 읽는 팁입니다. 그 다음에 and 그리고 라고 해서 이제 접속사 나왔는데요. 잘 보시면 문장이 두 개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문장 앞으로 먼저 좀 당겨본 걸 수도 있겠는데 looking at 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문장이 분사구문 문장이 나왔어요. 원래는 분사구문이 있으면 접속사를 없앨 수도 있는데 내용상 이제 접속사를 없애면 해석이 조금 어그러질까봐 접속사를 남겨놓는 경우가 있죠. 자, 근데 여기 조금 이상합니다. 왜 그러냐면 주어가 지금 없잖아요. 주어가 없는 경우는 뒤에 있는 문장의 주어 같을 때 주어를 없애주고 분사구문을 만드는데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문장과 주어가 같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해석을 해봤을 때요. 그리고 보면 고대 문명의 역사적인 기록들을 보면 some things, 몇 가지 일들은요, do seem, 정말로 보입니다. 그것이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대요.
자, 해석 다 해봤죠? 그럼 봐봐요. 뒤에 있는 주인공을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몇 가지 일들이 역사적 기록들을 보면 몇 가지 일들이라는 게 눈이 달려서 이걸 뭔가를 볼 수가 있나요? 없죠. 그래서 여기서의 look at이라고 하면은 그냥 우리들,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대 문명의 역사적 기록들을 좀 보면은 아, 몇 개는 진짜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 같아 라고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looking at 이라는 요 친구는요. 원래는 볼 때라고 보통 해석이 되니까 when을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And가 있으니까 and, 아, 이거 접속사는 또 쓰지는 않을게요, 그냥. 그러면 왜 이래? 주어 왜 이렇게 커? 이걸 다시 써보면 주인공이 we look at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해당하는 주어랑 뒷문장의 주어가 일치하지 않는데 얘를 죽인 거죠. 우리가 이거는 분사구문에서 현수 분사구문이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어법적으로 옳지는 않은 좀 좋은 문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은 사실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어쨌든 공부를 하셔야 되는 모의고사 지문인데 평가원에서 아무리 원문이 이렇게 나왔다고 해도 조금 손을 봐서 다 나오거든요, 원래. 이런 부분도 조금 체크를 해줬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원래는 we look at 이라는 문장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pp로 쓸 수가 절대 없어요. 우리가 봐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 다음 단어 체크 한번 해볼게요. historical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건 조금 비슷한 단어인데 historic 이라는 단어랑 바꿔 쓸 수는 없습니다. historic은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 유물, 인물 이런 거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냥 중요성을 좀 더 나타낼 수 있는 거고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historical은 그냥 과거랑 관련된 모든 것, 연구, 자료, 과거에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historic으로 바꿔 쓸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고대 문명의 그냥 역사의 기록들을 보면 some things, 몇 가지 일들은요. 여기서의 do는 강조해 do죠. 뒤에 있는 일반 동사를 강조해 주려고 나온 거라서 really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정말로 뭐 하는 것처럼 보이냐면 강조의 동사 다음에 원형 나와야 돼요. seem은 to를 취하는 친구고요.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대요. happen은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를 to be happened 이런 걸로 바꿨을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는 결국에 뭐를 얘기하고 있냐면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통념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필자는 이거랑 반대로 얘기가 흘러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글의 순서를 맞추는 문제였는데 B, A, C 순으로 한번 이제 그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문명은요, expand, 확장하고 get overextended, get이 나왔으면 뭔가 뒤에 있는 상태를 조금 더 상태를 나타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점점 더 과도하게 확장이 되어지다가 and then collapse, 그리고 결국에는 붕괴한다 라고 해서 지금 앞쪽에서만 동사가 세 개가 나왔어요. Expand, get, 그 다음에 and, then collapse 이렇게. 그래서 우리 동사 1, 동사 2, 동사 3 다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확장이 되어진 상태를 얘기할 때는 get pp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ing보다는 pp를 써준다는 것도 체크 같이 해볼게요. 그래서 문명이 확장하고 확장하고 계속 확장하다가 결국에 붕괴한다. 그러니까 너무 커지면 망한다라는 내용을 3번 문장에서 하고 있어요. As in the case라고 했으니까 이제 뭐 결국에 in case라고 하면은 어떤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In the case를 하면은. 그래서 뭐처럼이냐면 로마의 경우처럼 붕괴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의 as는 처럼으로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as in이 보통 이렇게 붙어서 나오면 in이 어디 안에서잖아요. 어디 어디에서 처럼 이런 식으로 많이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괄호는 문장 맨 끝에까지 해서 닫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법적으로 중요한 게 하나 보이죠? 콤마가 나오고 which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 있는 which는 콤마까지 또 묶이는데요. 계속적 관계 대명사 용법이죠. 주격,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주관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콤마가 있으니까 that으로 바꿔 써주는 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잘 체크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인 went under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go under 이라는 게 어디 땅으로 꺼지다, 물 안으로 들어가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붕괴하다라는 뜻으로 씁니다.
얘랑 같이 쓸 수 있는 게 fall apart 라는 단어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로마는 서기 476년에 멸망한 로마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로마의 경우처럼 확장하다가 붕괴가 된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네, 예시를 좀 보여주고 있네요. 병렬 구조 확인해 주시고 4번 문장 한번 볼게요. But is this always the case? The case라고 하는 게 사실이니? 이런 뜻인데 이런 일이 항상 사실일까? 이런 일이 항상 그런 식으로 일어날까? 지금처럼 너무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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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감당 못하고 붕괴되는 거. 이게 늘 그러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B번에서 사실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반복되는 흥망 성쇠 패턴을 진짜일까? 라고 조금 되물어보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하냐면 확장, 확장, 확장 하다가 멸망. 이게 맞는 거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 <laughs> 뒤에를 안 읽었어요. 여기를 문장을 건너뛰고 바로 여기로 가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예시가 하나 더 나오는데요. And the British Empire 이라고 해서 이제 대영 제국의 사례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콤마 나왔고 which부터 어디까지 묶으면 되냐면 여기는 era까지 한 번에 다 묶입니다. 그래서 얘가 The British Empire를 꾸며주고 또 주어가 없네요. 주관대이면서 계속적 용법입니다. 따라서 얘도 that으로 바꿨을 수 없고요. Fall apart, 붕괴하다라는 뜻이 지금 여기서 나왔네요. 시제를 맞춰서 여기도 fell로 써주는 게 맞겠죠? 자, more than a thousand years later. 이제 fell apart라고 하면은 해체가 되다라는 뜻도 있어요. 망하다, 붕괴하다라는 뜻 말고도. 그래서 이제 대영 제국이 해체된 1000년이 지난, 1000년 이상이 지난 후. 근데 언제에서냐면 세계 제2차 대전 이후에. 그래서 여기를 이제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제 3번 문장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문명은 팽창하고 과도하게 확장된 뒤 결국 로마와 476년에 멸망한 로마와 1000년 후 2차, 그러니까 로마가 멸망한 뒤 1000년이 지나고 나서 2차 대전 이후에 무너진 영국 제국처럼 붕괴되는 실제로 이런 사례도 있기는 하다라는 내용인데 항상 그럴까라면서 이제 조금 의문을 제시하고 있죠. If so, 만약 그렇다면, 아, 잠시만요. 만약 그렇다면 archaeology라고 하면 고고학이죠. 고고학이라는 거는 would be pretty boring. 꽤 지루할 거래요. 지루함을 유발하는 거니까 여기선 ing 나와줘야겠죠? One thing would happen again and again. 한 가지 일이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니까 아, 고고학 개노잼이다. 어차피 저번에 영국이 멸망했던 것처럼 뭐 제일 팽창 확장하고 있는 나라는 이렇게 막 확장하다가 또 망하겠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하, 근데 그렇지가 않겠죠. 맨날 똑같은 스토리. 문명, 팽창, 붕괴면 재미가 없겠죠. 고고학 왜 할까요? 그래서 6번 문장에서 지금 한 번 더 변주를 주고 있는데 이 문장이 문장 삽입 나오기 괜찮습니다. That's not what archaeologists see. 하지만 아닙니다. 뭐가 아니냐면 고고학자들이 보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해서 여기 있는 what은 관계 대명사 what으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that으로 바꿔 쓰거나 which로 바꿔 쓰거나 하는 거 안 됩니다. 이게 고고학자들이 매번 똑같은 이런 흥망성쇠를 보는 건 아니래요. 그래서 some civilization이라고 하면은 어떤 문명들은요, end suddenly, 갑작스럽게 끝나요. Like Aztec and Inca, 아즈텍이랑 잉카처럼. 근데 얘네가 어떤 문화라기보다는 어떤 문명이었냐면 conquered, 정복이 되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반드시 제발 pp 진짜 ing 진짜 안 돼요. 정복이 된 거예요. ing 쓰면 뭐뭐를 정복하다라고 해서 뒤에 명사까지 있어야 돼요. 정복이 되어진 건데 침략자들에 의해서 서기 1520년대에 이제 멸망을 했던 이 제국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궁금할까봐 사진 간단하게만 가져왔는데요.
여기가 그 미국이죠. 멕시코. 그리고 마야 문명, 아즈텍 문명, 잉카 문명. 세계지리 시간에 다 배우는 거죠. 이제 좀 유명한 문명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본문에서 나온 건 이 아즈텍 문명이랑 잉카 문명이 멸망한 걸 얘기하는데 여기 이제 아즈텍 문명 거기 가면 볼 수 있는 풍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요거는 잉카 문명. 되게 고지대에 있죠. 그래서 이런 문명들이 진짜 하루아침에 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라지게 됐냐면 이제 나옵니다. <laughs> 볼게요. Those empires, 이러한 제국들은요, 없었어요. Never had the chance. 어떤 기회조차 없었대요. 어떤 기회조차 없었냐면 to collapse, 붕괴할 기회조차 없었대요. 형용사적 용법이죠. 명사 꾸며주고 있고 니은 또는 리을로 끝나니까요. As a result of overexpansion, 뭐의 결과로 붕괴할 기회조차 없었냐면 과도한 확장의 결과로 붕괴할 기회조차 없었대요. 그러니까 확장해서 멸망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so in the case of civilization 이라고 하면 그래서 문명의 경우에 history repeats itself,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말은요, 약간 뭐처럼 보이냐면 oversimplification, over 지나친 거죠. 단순화하는 명사로 했으니까 지나친 단순화로 보인다 라고 요지를 얘기해 주면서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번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문명의 몰락이 항상 같은 패턴은 아니다. 그런 예시를 한번 들어준 거고, 역사 반복이라는 것은 너무 과도하게 단순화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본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아즈텍 문명이랑 잉카 문명은 여러분들 아마 사회 시간에 좀 배울 테니까 뭐 간략하게만 얘기를 해주면, 아즈텍 문명은 멕시코 중앙에 고원 지역에 있었던 문명인데요. 이때 얘네가 막 엄청 번창을 한 게 아니라 왜 멸망을 했냐면 스페인군이 갑자기 들어오거든요. 근데 스페인군이 들어오면서 전염병을, 그때 유럽에서 유행하던 전염병인 천연두를 가지고 들어와요. 그러면서 그냥 폭망해 버렸어요. 인구가 급감하면서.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던 거랑 다른 거죠. 앞에서는 팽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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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영국도 옛날에 엄청 산업혁명으로 발전해서 더 이상 발전을 <laughs> 못할 정도로 땅 따먹기 거의 다 할 정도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세계 2차 대전에서 이제 패해가지고 망한 거잖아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천연두 때문에 멸망을 한 거고, 잉카 문명 같은 경우는 안데스 산맥 고원이죠. 이것도 이제 페루, 뭐 볼리비아 이런 데에 걸쳐서 있는 문명인데요. 여기도 내전 때문에 나라가 망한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스페인이 여기도 침략을 한 걸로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전염병도 돌고 이거 조금 더 궁금하시면 상식 채울 겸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의 구조는 통념 제시했고요. 그거에 대해서 반론을 얘기하면서 어떤 반론에 대한 예시를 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일시정지 하시고 제목 한번 써보시길 바라고요. 필자는 한마디로 역사가 이렇게 반복된다라는 건 통념이고 너무 단순했다라고 보는 거니까 the over simplified 어, 뭐야, 뭐야? 영어가 안 나와. 진짜 킹받아요. 이거 손으로 써야겠네요. 손으로 쓰자 뭐. Simplified 뭐냐면 notion, 어떤 개념 공지 이런 것도 볼 수 있는데 of 통념이라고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historical repetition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고생하셨어요.